사도행전은 십육 장 십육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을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을 크게 이하게 하는 자라. 바울과 우리를 쫓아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종의 주인들은 자기 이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가지고 저자로 관원들에게 끌고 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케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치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송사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분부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영을 받아 저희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매 죄들이 듣더라. 이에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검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가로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부복하고 저희를 데리고 나가 가로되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하거늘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밤 그 시에 간수가 저희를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기고 자기와 그 권속이 다 세례를 받은 후 저희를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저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희는 오늘 사도행전은 십육 장 십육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 말씀 가운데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저희는 이 말씀을 오늘 본문의 제목으로 삼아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본문 말씀의 내용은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을 하는 가운데 생긴 일인데, 이것이 곧 바로 빌립보에서 있었던 그런 일입니다. 본문 말씀 위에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루디아라고 하는 사람이 믿음을 시작을 하는, 그래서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빌립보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에 이르렀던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에 보시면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라고 하는 말씀의 부분을 보시면 기도하는 곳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때 당시 유대인의 그러한 회당이라고 하는 것은 성년 남자 십만 명이 모여야지 그곳에 성전을, 회당을 지을 수 있고, 그래서 그것을 회당으로 인정을 하는 그러한 당시의 풍속이 있었습니다. 그런 인원이 되지 않는 사람은 강가나 어떤 넓은 마당이나 그러한 곳에서 모여서 저희가 기도하고 또 말씀을 전파하는 그러한 장소로 사용되었던 그러한 곳입니다. 즉 기도하는 곳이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회당이 아니고 어떤 강가 또는 넓은 마당 그런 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그런 곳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곳으로 이 바울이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서 함께 가는 그러한 상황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을 크게 이하게 하는 자라 하였습니다.
점을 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clears throat> 단순히 점을 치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에 매여 있는 종, 그 종 가운데에서도 점을 치는 여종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여종이 하는 게 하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여인이 십칠 절에 보시니까 바울과 우리를 쫓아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예수 사람들이 모르는 가운데 있을 때에 가장 먼저 예수님이 구세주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안 이가 있었으니 그가 바로 사탄이었습니다. 이 사탄은 스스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저가 이 땅에 있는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들 사람들에게 직접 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도구로 여기 점을 하는 여인, 여종을 삼아서 바울과 실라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바울과 실라와 그 다른 사람들을 보고 이 점치는 여종, 즉 마귀에게 쓰임을 받는, 마귀에게 쓰임을 받아서 그 도구로 사용되어진 이 여종이 하는 말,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이다 라고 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용하는 바울과 실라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 여인이 마귀의 힘을 빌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인 바울과 실라와 그 많은 그를 따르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구원의 길을 인도하는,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을 안내해 주는, 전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종이 한 이야기는 틀린 말이 아니고 맞는 얘기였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두 사람을, 두 부류의 사람을 비교를 합니다.
점을 하는 귀신 들린 여종과 존귀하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전하는 사람, 이 점을 하는 사람은 그 주인을 이롭게 한다 하였습니다. 자, 여기서 점하는 사람이 이롭게 하는 그 주인에 대하여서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 것인가? 점을 쳐주고 그가 길할지 흉할지, 그가 이익을 볼지 손해를 볼지 그것을 점쳐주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주인이 자기의 점하는 그것으로 인하여서 손해보지 아니하도록 그가 잘못된 선택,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도록 해주는 그러한 종이었습니다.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은 그가 살고 있는 이 땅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모든 일들, 위험한 고불, 고리스크의 일을 행하기를 원치 아니합니다. 앞날을 알 수 없는 까닭에 그 일을 점하는 여종에게 일임하여서 그 점하는 여인의 말을 따라서 저가 일생을 살아가는데 그 점을 하는 여인은 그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으로 말미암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있는 마귀가 그를 그렇게 부리는 것입니다. 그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열매를 보았을 때 하와가 그것을 따먹고 싶은 충동이 생겨서 그것을 따 먹었습니다. 그 보암직하고 먹음직스러운 그것을 가지고 이 마귀가 점치, 점을 하는 여종에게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보암직하기도 하고 먹음직하기도 한 그러한 것으로 사람들을 유혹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에게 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 전파하신 천국 복음에 대해서 저희가 다가가지 못하도록 하는 그러한 일을 감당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이들이 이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과 몇 사람 같이 있는 사람들을 매일 몇 날 동안을 쫓아다니면서 괴롭히고 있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에 참다 못한 바울이 그 여인에 대하여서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십칠 절 후반부 보시니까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 아, 그 아래 십팔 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귀신 들린 여종은 이러한 선포, 이러한 명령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권능으로 말미암아서 귀신에게 명할 수 있습니다. 그가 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마귀의 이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즉 그 여종의 속에 들어가 있는 귀신에게 명하노니 그 여종의 몸으로부터 나오라 하였을 때 그 귀신이 즉시 나왔다 하였습니다. 이에 이 여종의 몸에서 귀신이 나갔으니까, 점하는 귀신이 나갔으니까 이 여인은 더 이상, 이 여종은 더 이상 점을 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없어졌습니다. 따라서 이 종을 인하여서 그 점으로 크게 이하는 일을 보았었던 주인들이 십구 절에 보시니까 종의 주인들은 자기 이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가지고 저자로 관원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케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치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이 여종, 점을 하는 여종의 주인들이 자기네들이 이익이 끊길 그러한 상황이 되자 바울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을 관원에게 끌어갔습니다. 잡아 끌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를 인하여 이십이 절에 우리가 무리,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송사를 했습니다. 상관들이 옷을 찢어벗기고 매로 치라 하였습니다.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분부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러한 영을 받아 저희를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이미 그 사람들은 옷이 벗겨졌고 많은 매를 맞았고 깊은 옥 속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발목, 발 또한 꽁꽁 묶여있는 가운데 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이십오 절에 보시니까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하였습니다. 이 바울이 또 실라가 그렇게 옥에 갇혀 있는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통 가운데 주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것을 생각하고 저들이 받는 고난이 오히려 유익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도를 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또 이곳에서 갇혀있는 가운데 그래도 내가 아버지 하나님을 믿사옵나이다 하는 자기 자신들의 신앙, 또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에 대하여서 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찬미와 경배를 드리는 그러한 모습을 인하여서 그 주변에 있었던 옥에 갇혔던 사람들에게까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고 전파되어지는 그러한 전도의 귀한 사명을 감당해 내가는 그런 예배와 찬양과 기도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찬미하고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것들을 죄수들이 다 들었을 때에 그 밤중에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그 옥의 터가 움직이고 옥의 문이 열리는, 다 열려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매여져 있는 그것까지도 다 풀려졌더라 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십니다. 자, 옥터가 흔들리고 그리고 옥문이 열리고 또 그 옥에 갇혀 있었던 많은 죄인들, 그때 당시에 죄인들에 대하여 결박하였던 것까지 다 풀렸다 했습니다. 이제 거기 있는 죄인들은 몸을 일으켜 세워서 밖에 나가기만 하면, 그리고 멀리 도망을 하면 자유로운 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때에 그 옥을 지키던 간수가 잠에서 깨어나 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서 죄수들이 다 도망한 줄 생각해서, 아, 이제 나는 내 할 일을 하지 못했으니 이제 받을 벌을 생각해보니까 끔찍했습니다. 그래서 이럴 바에는 내가 그냥 내 검으로 자결을 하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것을 실천해 옮기려고 할 때에 바울이 그 간수를 향하여서 크게 소리를 질러 말을 합니다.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였습니다. 우리가 도망가지 아니하였으니까 내가 받을 벌에 대하여서 두려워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내 몸을 상하게 하는 그러한 일을 하지 말라는 그러한 말을 바울이 하였습니다. 이때 간수가 어두운 가운데 등불을 손에 쥐고 옥으로 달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 앞에 두려워서 떠는 그러한 모습으로 무릎을 꿇고 저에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바울과 실라를 옥에서 데리고 나온 다음에 이렇게 간수가 묻습니다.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라고 묻습니다. 자, 여기서 간수가 왜 갑자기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을 하였을까? 그러나 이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는 본문 십칠 절 후반부에 보시니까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라고 이미 귀신 들린 여종이 말을 퍼뜨린 까닭에 이 간수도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간수에게 바울이 대답을 하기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바울이 이야기한 그것과 그 여종이 이야기한 그것 많이 다릅니다. 여종은 단지 이 땅에 있는 마귀가 갖다 주는 그러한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하고 사람들의 악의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도록 그 점이라고 하는 매개를 이용을 해서 사람들을 유혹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전한 그것은 사람들이 유혹하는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오늘 두 가지 주님의 권능을 인하여서 저희들에게 보여주신 그것이 첫 번째는 십팔 절 후반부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였을 때에 그 점하는 여종 몸에서 귀신이 나온 것과 또 밤중에 바울과 같이 있었던 실라가 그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에게 영광과 존귀를 드리고 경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렸을 때에 홀연히 땅에서 지진이 일어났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옥 문이 열리고 그 옥에 갇혔던 사람들이 매어져 있던 것까지도 다 풀어진 그러한 역사 두 가지를 우리가 본문에서 보았습니다. 이, 이것을 아는 이 간수 또한 주께서 행하신, 바울을 인하여서 주께서 행하신 그 일을 이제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바울에게 이 간수가 나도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희망과 소망이 생긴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바울이 이 간수의 집에 가서 주님의 말씀을 전파합니다. 또 주님의 말씀을 그 간수와 그 간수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다 전하고, 그리고 그 밤 전한 후에 간수가 저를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다 씻기고 자기와 그 권속이 다 세례를 받았다 하였습니다. 자, 바울과 실라가 옥에 들어가기 전에 심한 발 또한 결박당하여 있어. 그 몸 뒤에 몸에 있는 상처가 많이 아팠겠지. 이 상처를 그대로 두면은 아마 곪거나 해서 피부가 상하게 돼서 고통을 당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을 것인데, 이 간수가 그것을 아는지라 그 바울과 실라의 몸에 있는 그러한 상처를 깨끗하게 씻어줄 뿐만 아니라 그들로부터 세례까지 그 가족 모두가 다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에 보시니까 저희를 데리고 나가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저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지금까지 살아온 많은 사람들, 우리가 사는 그것이 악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닌지, 그 악의 도구로 사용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을 슬프게 하였던 일들이 없었던 일이 없었는가. 우리가 가만 볼 때에 이 마귀조차도 이야기하는 구원의 길이라고 하는 그것은 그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일을 행하는 그 길이 곧 구원의 길인 것이었습니다. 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것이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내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그것 한 가지가 나만 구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가족과 권속들까지 다 구원에 이르는 길을 우리에게 바울이 선수 오늘 본문 말씀을 인하여서 알게 하였습니다. 구원의 길은 가는 것이 어렵다고도 합니다. 그것이 왜 어려운가 하면은 세상의 것, 마귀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않는 그것을 사람들이 벗어 떼어내 버리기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바울이 행한 그 일을, 바울이 행하는 그 일, 바울이 행하는 그 일이 구원의 길이라고 할 것 같으면 우리도 또한 그와 더불어서 구원의 길을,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길, 값없이 받은 그 구원에 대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가르침, 천당 소망에 관하여서 저희들이 아버지 앞에 또 받은 그것으로 우리가 거저 받은 바 되었으니 거저 주어서 모두가 다 구원을 받고 천국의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하루하루 주어진 사명을, 또한 저희에게 주어진 아버지 하나님의 그 뜻을 많은 이들에게 전파하여서 아버지 앞에 돌아오게 하는 그 일에 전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